복강경 수술을 할 때 뱃속에 가스를 넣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, 이 가스를 넣는 순간이 복강경 수술 중 가장 위험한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 환자의 심장이 갑자기 멈출 수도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? 제가 대학병원에서 마취과 의사로 근무할 때 복강경 수술을 위해 가스를 주입하는 순간 환자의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심장 박동이 불안정해지는 상황을 자주 목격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? 첫째, 복강 내 압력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. 가스를 넣으면 배 안에 대정맥이 눌려서 심장으로 가는 혈액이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심장 박출량도 감소합니다. 심한 경우 저혈압이 발생할 수 있죠. 그리고 우리 몸에는 미주신경이라는 신경이 있는데 이 신경이 갑자기 과하게 반응하면 심장이 느리게 뛰거나 심한 경우 멈출 수도 있습니다. 복강경 수술에서 가스를 넣는 순간 배 안쪽의 복막을 자극하게 되는데 이때 미주신경이 반사적으로 반응하면서 심박수가 갑자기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평소에 혈압이 낮거나 맥박이 느린 사람들은 이 반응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복강경 수술은 위험한 걸까요? 아닙니다. 복강경 수술은 최소 침습적인 수술법으로 상처가 작고 회복이 빠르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다만 이런 부분을 의료진이 잘 관리해야 한다는 것이죠. 여러분, 이제 복강경 수술에서 가스 주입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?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복강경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